그런 새 학기에 등교하는 마음으로 교복을 입어봤어. 어때? 주머니 이렇게 손 넣고 이렇게, 이렇게 매점 가던 그런 <laughs> 기억이 나. 그래서 쌤이 이 교복을 입고 이제 샵에 간 거야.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이 보시고 어머! 너무 어려 보인다고. 그래서 내가 에? <laughs> 어려 보여요? <laughs> 그럴 정도 아닌 것 같은데 했더니 아, 고등학생처럼 해주시겠다고 하면서 머리를 해주셨어. 이게 그러면서 해주시는 말씀이 요즘 유행하는 머리래. 그 뉴진스라고 얘기하면 악플이 달릴까 혹시? <laughs> 그러면서 아, 도진스라고 막 그러면서 내가 되게 창피했던 <laughs> 아, 그만 말하세요. 그러다 악플 달려요 이랬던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어, 나는 되게 뭔가 새롭고 신선하고 도약하고 뭐 그런 기분이 드는데, 만약에 뭐 반배정이 망했거나 담임쌤이 너무 안 맞는 쌤이거나 그러면 되게 슬프잖아. 아, 나 일 년 어떻게 보내야 되지? 막 너무 안 친한 친구랑 같은 반이 되어가지고 막 신경 쓰이고 그러잖아. 근데 얘들아, 결국에는 내 마음의 평화, 내 마음의 행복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. 그래서 내가 진짜 행복하고 말 거야 하면서 만약에 신경 쓰이는 친구 있으면은 오케이, 나는 공부에 몰입하겠어. 공부에 몰입하면은 딴 거는 다 잊게 되잖아. 공부에 몰입하고 그러면은 공부가 힐링이 된다 또? 이게 어이없는 소리 같지만 실제로 그렇습니다. 다른 상황들이 별로 안 좋으면은 공부가 힐링이 된단 말이야. 자, 아무튼 그래서 오늘 교복을 입어봤는데 너희들 반응이 어떤지 궁금해. 만약에 너희들이 괜찮다는 글이 있으면은 다음에는 하복으로도 한번 찾아볼게. 내가 동복, 하복 그리고 생활복까지 안 버리고 잘 갖고 있거든. <laughs> 그래서 너희들이 많이 반응해줬으면 좋겠어. <laughs> 자, 아무튼 문제 갈게요.